오늘 또 이제 어떤 얘기 해주실지.
내가 산 아이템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두인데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어렵고 bespoke하기에는 가격이 상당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걸 기성화로 나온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바로 보여드려요?
네.
따라라라라. 도쿄에 갈 때 꼭 가는 favorite place. 일단은 짜잔, 슈트리.
어디 구두인지 거기 딱 다 써있네. <laughs>
써있지? 히데타카 for 투모로우랜드.
되게 근데 슈트리 엄청 얄쌍하다.
그래? 구두가 얄쌍하다는 뜻이겠지?
음,
오우, 박스는 오렌지입니다. 히데타카 후카야 이탈리아 라고 써있네. 내가 그런 거 하지 않았어? 형이 좋아하는 세계 구두 소개해달라고?
그치.
그때 검정색 구두 포함되어 있던 게 히데타카 후카야였어. 내가 그거 진짜 잘 신었거든. 지금도 잘 신고 있고. 근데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내가 좀 관리를 덜 했는지 가죽이 조금 찢어졌어. 조금. 유분 최대한 많이 먹이면서 좀 재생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안 되겠다. 히데타카 후카야 하나 더 필요하다. <laughs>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신어야겠다. 그런 마음에 일본 도쿄 갔을 때 시간을 쪼개서 잠깐 다녀왔습니다. 근데 사실 나 검정 구두 진짜 많다? 근데 희한하게 옥스포드라고 하지, 끈 묶는 구두 있잖아. 와, 이게 진짜 손이 안 가.
근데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그게 또
내가 이거 끈 묶는 이 행위 있잖아. 나는 빨리빨리 신고 싶은데 이 행위를 해야 되는 이 시간이 너무 아까워. 그러다 보니까 더 안 신는 느낌이랄까? 그럼 내가 어떤 구두를 샀느냐. 나도 처음 열어보네. <laughs> 일본말로 써있기 때문에 <laughs> 패스.
보증서 같은 게 들어있네.
<laughs> 자, 이거는 히데타카 후카야 더스트 백. 좀 지지합니다. <laughs> 얼마나 또 많은 분들이 신어보셨겠어요. 희한하지? 뭔가 희한하게 생겼지? 짜라라라란. 그러니까 이거는 마냥 뾰족하진 않지. 근데 뭔가 얄쌍하긴 하지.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인체공학적 뾰족함이야. 뭔가 달라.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그리고 내가 옥스포드 같은 구두를 신고 싶은데 또 끈 묶기는 싫고 로퍼는 너무 많잖아. 어때? 중간이지? 그치?
느낌이 딱 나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신었을 때 되게 편한 게 뭔지 알아? 러버로 돼 있어.
늘어나게 그랬구나.
나도 몰랐는데 왜 이렇게 편하지 했는데 그 직원분이 알려주셔서 슈트리 한 번도 안 꽂아봤는데 원래 완성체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 거 맞나요? 어떻습니까? 짜잔! 이거 위에서 봐줘야 돼. 약간 이렇게 들어줄까?
여기가 이렇게 꺾여 들어가고 앞에도 이렇게 뭔가 곡선이 있고 이런 거 제일 많이 이렇게 하는 구두가 크리스핀?
그런 게 너무 매력이 있어. 그치. 세인트 크리스핀 너무 좋아하지.
그 세인트 크리스핀이 이런 걸 많이 되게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프랑스 구두 있잖아요.
나 지금 신고 있는데?
그 구두도 이런 느낌이
꼬르떼? 비교해볼까? 얘가 좀 많이 꺾였네. 얘가 높고 떨어짐이 있다면 얘가 더 낮고 얘는 더 떨어져. 너무 예쁘지 않아? 차로 얘기하면 굉장한 스포츠카 같지 않아? 얘는 약간 높은 쿠페. 쿠페랑 스포츠카랑 차이가 있잖아.
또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난다.
어때? 차이가 나? <laughs>
히데타카 후쿠야의 이 구두는 꽉 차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뭔가 얄쌍하지만 꽉 차 보이는 섹시함이 있어. 와, 이거. 그래서 일단 이 구두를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이거 살 때 이런 생각했거든. 약간 곧 겨울이잖아. dark brown 플란넬 같은 거에 이런 검정 구두에 하얀색이나 약간 소라색 터틀넥 입고 검정색 딱 뿔테 끼고 그런 걸 상상하면서 샀거든. 하여튼 이 구두를 산 건 내가 좀 발이 좀 작고 칼발 스타일인데 희한하게 이 구두를 신으면 맞춘 것처럼 그렇게 편하대. 저 내가 갖고 있는 그 전에 히데타카도 마찬가지고 내 발에 뭔가 맞춘 것 같아.
이제 히데타카 후쿠야를 이번에 이거까지 포함하면 3개를 이제 사신 거잖아요.
그치? 근데 다 블랙이야.
자꾸 이렇게 히데타카 후쿠야를 사게 되는 이유가 뭐야?
이거 신으면 내가 섹시해진 것 같아. 내가 뭐 외모로서나 뭘 보나 섹시한 느낌과는 거리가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이걸 신으면 뭔가 섹시하고 남성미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나?
이런 아이템 하나로 나를 섹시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다.
맞아. 난 그렇게 느껴져. 바닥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웰트는 아니잖아. 이게 블레이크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섹시한 것 같아. 근데 이거 블레이크도 전창갈이 된다고 하더라고. 한 번 정도는. 웰트는 계속 할 수 있고 블레이크는 한 번밖에 안 된대.
한 번밖에 못 갈아.
그래서 다들 웰트를 많이 구매하시는 거야. 그럼 다 떠나서 만족한다. 만족한다. 나 구두 많은 편이잖아. 근데 어떤 구두의 쉐입보다도 제일 예뻐. 물론 제일 좋아하는 거는 뭐 스테파노 베메르 bespoke한 거잖아. 근데 그것도 이런 쉐입이라 내가 그게 이쁜 것 같아. 근데 이거는 bespoke가 아닌데도 이 쉐입을 낼 수 있으니까 더 만족하고 구매할 수 있던 것 같고, 나는 이게 낮고 쫙 깔려 있으면서 약간 볼이 좁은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난 볼이 넓으면 뭐 그치.
투박해 보인다. 어쩔 수 없이 투박해 보이는데,
근데 그 투박한 멋도 있는 거 알아. 알든이나 그런 뭐 트리커즈 같은 그런 멋이 있잖아.
그지, 그지.
하지만 나는 보통 수트를 입는 사람이다 보니 이런 게 더 끌리는 것 같아.
굉장히 그런 섹시한 느낌의 그런 아이템들을 굉장히 중요시 하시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이거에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단점이 있지. 아까 내가 장점이라 승화한 이 쉐입이 또 단점이야. 나는 그래도 발이 좁고 약간 칼발 형태라 이걸 신을 수 있지. 근데 내가 느끼기에 조금이라도 나보다 조금 넓은 분이 이거 신으면 힘들어 하셔. 내가 볼 땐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laughs> 너무 아플 것 같아, 내가 느껴도. 근데 나한테는 괜찮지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 싫고 이렇게 넓히려면 사이즈가 커져야 되잖아. 근데 발이 길어 보인다고. 이런 거 알아? 알라딘 구두? 긴 거? 그게 좋아 보이진 않잖아. 그게 좀 단점이랄까? 단점이 아무나 구매할 수 없다. 근데 나는 축복받았다. 감사합니다.
뭐 신으면서 그동안의 두 번의 경험상 히데타카 후쿠야만의 좀 뭔가 착화감이라던가 그런 건 어때요?
보통 구두를, 신발을 신으면 이렇게 좀 안 닿는 부위가 있지 않나? 내 발 모양 그대로 나 이렇게 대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쫙 감싸는 느낌이 들어.
감싸고 있는 것 같아.
누르는 게 아니고 살포시 딱 올려놓은 그런 느낌.
살짝 눌러. 예를 들어 좀 시간이 지날수록 발이 붓잖아?
음.
오후 될 때 조금 아플 때가 있었어.
아,
나보다 얘가 더 칼인 것 같아. 마지막으로 디자인에 난 이 컷이 여기서 보통 가운데 끊어지던가 양쪽 끊지잖아. 근데 봐라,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까지.
그냥 한 장으로 그냥 끝내버린 거네.
여기에 있어.
옆에 있구나.
이음이 있긴 있어야 되는데 옆에 있잖아.
음, 그러네. 맨 뒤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오, 보통 가운데서 끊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가지 않아?
그러네. 신기하네.
야, 이거 진짜 신기하지? 너무 예뻐 이게.
음,
이렇게 보면 절개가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네.
그게 너무 매력있네. 뭐 나도 구두가 많기는 하지만 전문가는 아니로서 구두에 대한 얘기를 하긴 그렇지만 이런 디자인은 정말 획기적이다. 그리고 이 안에 고무도 나는 고무가 있는지도 모르게 안 보이게 감춰놓은 것도 너무 잘한 디자인 같은데 굉장히 편안하다.
그러네.
신발 끈 묶는 그런 시간도 없어도 된다.
이제부터 코디는 캐주얼, 그리고 separate, 그리고 수트, 이렇게 세 가지로.
첫 번째, 수트 스타일링. 수트에 아까 보여드린 구두를 신어봤는데 어떻습니까? 자, 일단 저는 지금 모노톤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이런 룩이나 아니면 헤어가 블랙이기 때문에 black and black 이런 매칭에서는 이 안에 어떤 조화를 하더라도 이상하거나 그럴 건 없는 구두 같습니다. 그래서 블랙 구두가 최고 같아요. 두 번째, 에크로진의 울 double breasted 자켓, 그리고 약간 살랑살랑 바람 불 것 같은 느낌을 대비해서 아주 얇은 캐시미어 머플러까지 해봤어. 이 모든 게 블랙이랑 블랙 헤어, 블랙 안경 이런 정도만 매칭되면 안에 어떤 색깔 요소가 들어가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나의 기분이랄까?
마지막 코디. 나름 저한테 트레이닝복이나 운동할 때 입는 그런 옷 외에는 진짜 캐주얼한 룩으로 매칭해봤습니다. 진짜 제가 즐겨 입는 캐주얼의 원조죠. 청바지. 청바지인데 약간 와이드한 핏의 청바지에 매칭해봤는데 섹시한 구두를 신으니까 캐주얼도 섹시해지는 이 기분. 그리고 위에는 래글런 코트로 매칭해봤습니다. 아이 추워. 가자 승점아. 자, 오늘은 제가 히데타카 구두를 리뷰해봤는데요. 이 구두의 섹시함이 장점이자 또 이 날렵함이 단점이 되는 이 구두. 발이 얇으신 분들은 일본 놀러 가셨을 때 투모로랜드 가셔서 발 한번 넣어보시고 한번 이 느낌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